주식회사 에너리치는 다공성 금속 소재 분야의 기술 선도 기업입니다. 에너리치는 그린 수소 제조 시스템의 핵심 부품인 금속 다공층 피티엘을 독자 기술로 개발하였으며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PTL 제조 전용 양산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피티엘은 그린 수소 제조 시스템의 스택 내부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으로 물의 흡수율을 높이고 산소와 수소로 분리된 가스가 원활하게 배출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온 전도, 전류 분포, 가스 확산을 정밀하게 제어하여 전극 손상과 부식을 방지하고 시스템의 내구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에너리치는 금속 다공체 연구개발 분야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대표이사를 중심으로 금속 분말, 촉매 반응, 전해 연마, 소결 공정 등 각 분야의 국내 최고 수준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에너리치는 정밀한 두께 제어, 기공 구조 및 표면 조도 컨트롤 등 높은 품질 일관성과 재현성을 구현하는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고객사의 까다롭고 다양한 스펙 요구에 맞춤형 피티엘을 제공할 수 있는 에너리치의 핵심 역량 중 하나입니다. 에너리치가 개발하는 티타늄 피티엘은 고순도 티타늄 파우더를 사용하여 우수한 내식성과 전기화학적 안정성을 확보하였으며 고온, 고압의 PEM 수전해 시스템 환경에서도 장기적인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또한 균일한 기공 구조와 미세 표면 조도 제어를 통해 전극과의 접촉 저항을 최소화하고 반응면 전체의 전류 밀도 분포를 균일하게 유지하여 수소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니켈 피티엘은 높은 전기 전도도와 기계적 강도를 바탕으로 에이이엠 수전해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해질 이온의 이동과 기체 배출을 원활하게 하며 스택 저항 감소와 전해 효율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에너리치의 피티엘은 소재의 특성을 극대화한 맞춤형 구조 설계와 정밀 공정 제어 기술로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수소 생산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너리치는 벤처기업 인증, 기후테크 기업 지정, 아이에스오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을 통해 기술력과 신뢰성을 입증합니다. 에너리치는 독자적인 금속 다공체 기술을 기반으로 글로벌 수소 산업의 다양한 파트너와 협력하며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는 PTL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품질 혁신을 통해 청정 수소 에너지 시대를 앞당기는 데 기여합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기술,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기술을 만들어갑니다.